끝 이런 상황을 하려고 하면 사실은 고민이 있습니다. 아마도 대법원은 그 과거에 해오던 예대로, 즉 4년 전까지의 그 선거소송 사례를 보면 그날 다 모여서 그 해당 지역 투표지 다 가져와서 그 테이블을 여러 개를 설치하고서는 쏟아 완전히 부어놓고 하나하나 숫자를 다시 한번 세고 확인하는 정도였는데 그것만 해도 거의 하루가 걸렸다고 그래요.
예.
그렇다면 과연 이와 같이 그런 수개표를 하기에 앞서서 이런 사전투표지 같은 경우 QR코드 검색을 하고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하루로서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럴 때에 자, 이거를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할 것이냐, 또 아니면 어떤 인터벌을 둘 것이냐, 또는 어떤 부분은 미리 하고서 어떤 날, 왜냐하면 이 재검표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저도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한 번도 현장을 입회해 본 적이 없는 처음 경험해 보는 일이긴 합니다만은, 이 표는 무효다, 또는 뭐 문제가 있다, 아니면 또 기타 어떠한 어떤 판단을 바로바로 내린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한 절차가 뭐 하루 그냥 뭐 진짜 심야 늦은 시간까지 가는 형태로 해서 갈지, 이런 것은 이제 재검표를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할 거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성명의 내용 속에 그런 내용들이 우리들의 이제 의견을 얘기를 하면 아마 우리들이, 그러니까 원고 대리인들이 하자는 대로 다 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최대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의혹을 속 시원히 규명하고 정확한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많은 절차를 거쳐야 되겠다는 것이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속에.
법원에서 24일까지로 요구했으니까 내일 모레입니다.
이번에 성명.
그래서 지금 대략 저희들이 그동안 이걸 위해서 변호사들이 이렇게 회의를 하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속이 다르고 근무처가 다르니까 말이죠. 밤에 인터넷으로 화상 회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데, 어쨌든 양껏 욕심껏 다 하자니 이거 못해 할 것 같고, 그렇다고 못해 할까봐 또 이것 빼고 저것 빼고 하자니 이게 또 조금 이래서는 안 될 것 같고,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알맹이가 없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비용이 이제 이것 또한 과거에는 뭐 와서 표를 세는 정도니까 대법원 직원들을 그날 특별 근무 형태로 해서 다들 대부분의 또 일반 직원들이 수백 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 직원들을 동원해서 그 선거 소송이 일어난 지역, 예를 들어서 인천 같으면 인천 법원의 강당에다가 이 판을 벌려놓고 가서 셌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직원들, 법원 공무원들이 가는 거니까 별도 인건비가 필요 없으니 그냥 실비 정도의 뭐 비용으로 한 500 정도가 들었다고 하는 것이 4년 전 선거 소송을 대리했던 변호사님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이거 뭐, 예. 예, 그렇죠. 500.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저는 좀 플러스 알파가 있을 것이다 보는 것이, 왜냐하면 저희들이 지금 QR코드 검색을 해야 되겠다. 그럼 QR코드 검색 장비를 그날 하루 좀 빌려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뭐 우리 기기 빌리는 비용이 막 그렇다고 해서 뭐 수백 수천만 원이 들이라고는 생각지 않지만, 어쨌든 그런 비용, 또 뭐 종이와 이런 잉크의 전문가를 그럼 불러야 되겠다.
그렇죠. 뭐
그럼 그분 뭐 쉬운 말로 일당이라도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뭐 하여튼 그런 등등의 플러스 알파는 있으리라고 봅니다만, 기본적으로 여기에 뭐랄까 이용되는 기본 인력은 대부분의 인력이 될 것이고, 한편 저희들 원고 대리인으로서는 또 참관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일당 한 50만 원 정도 되겠죠. 예.
아마도 저희 원고 대리인들에게 표를 만지게 해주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러나 최대한 가까이서 밀착해서 눈이 뜰어지게 이거를 봐야 될 것입니다.
밀착해서 문제점을 지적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 밑에 변호사님들이 끝까지 실무적인 생각을 못하지만, 저는 누구보다도 아무래도 이런 경우에 제가 좌장으로서 어떠한 실제 일어나는 상황을 최대한 어쨌든 그 비디오처럼 제가 염두에 두면서 비디오를 이렇게 연상하듯이 이렇게 하면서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는데, 자, 그러면 테이블이 10개다.
그렇죠.
그럼 10군데에서 하면 우리 참관하는 인력도 그 10군데에 저는 한두 명씩이 서서 뚫어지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봐야죠.
그런 점에서 저는 좀 우리 변호사들이 그렇다고 요 민경욱 사건에만 뭐 그렇다 몇십 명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변호사들도 몇 분 저희가 좀 더 뭐 좀 자원봉사로 좀 모셔다가 하고, 또 일부 지금 필요하면 우리도 쓰라고 하는 분들이 좀 계세요.
자원봉사로.
지금 우리 대수장에 참 예비역 장모님들도 몇 분 그날 와서 허드렛 일이라도 나를 좀 쓰라 하는 분도 계시고 해서, 그렇게 해서 참관인들을 저희들이 한 20, 30분 구성을 해가지고 <laughs> 예.
예. 도와주겠다. 저희도 좀 포함시켜 주십시오. 저는 기자니까 잘 볼 수 있습니다.
그 뭐 대법원에서 어떤 언론 취재진들을 그렇게 할지, 뭐 저희들 요구사항 가운데 일부는 이런 재검표를 소위 공개적으로 하자는 요구도 실제로 있습니다. 우리 변호사님들이 지금 열정 가득한, 정말 열정적으로 일하는 우리 변호사님들, 젊은 변호사님들의 의견에 의하면 뭐 참 이 공개 방송으로 좀 하자고는 하는데, 대법원에서 그렇게 허용할지는 미지수이겠습니다만은, 어쨌건 신분이 좀 어느 정도 승인될 만한 분들로 해서 저희들이 참관단을 구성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이제 일부에서는 또, 아, 이게 자원봉사냐, 변호사님이 얼마를 받았다, 뭐 이런 논란이 있다 보니까 변호사님 굉장히 불편하시겠어요.
<laughs> 예.
그런 얘기 들으면.
그렇지 않아도 저희들이 지금 성명 준비를 막 막바지로 지금 막 밤늦도록 막 참 이렇게 고심을 하는 가운데 어제 참 어느 인터넷 매체에서 갑자기 어느 참
예.
뭐 지금 유튜브 쪽에 관계하시는 어떤 관계자가 뭐 저한테 뭐 변호사비를 줬다 줬다는데 이름 말해도 되나요? 뭐 하여튼 그 일단 미디어 워치라는데 났으니까 뭐 제가 한다면 그 가세연에 있는 김모 씨로부터 변호사비를 받았다.
예. 예.
저는 받은 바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받은 바 없고, 저희들은 지난 4월 말에 이 소송을 시작할 때 이 변호사 아까 말씀드린 7, 8분이 저는 어떻게 모였는지에 저도 끼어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어쨌든 제일 맏이로서 원고 당사자인 민경욱 의원, 그 당시는 의원이었습니다.
를 하기도
아직 의원임기 끝나기 전이어서 변호사들 저렇게 앞으로 몇 달을 내가 볼 때는 매주 모여서 회의하고 고생해야 되니 좀 소송비용 실비 정도는 대세해서 약간의 실비를 받아서 제가 다 조금씩 다 <laughs> 나눠줬습니다.
예. 아, 그렇죠. 변호사님 빼고 다 나눠줬는데.
이제 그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인데 어쨌든 그분 우리 민경욱 의원께서도 지금 현재 선거소송을 하고 있는 130여 개 지역에 있다 하지만 후보 본인이 가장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또 열정적으로 지금 소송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어떤 단순히 뭐 목청만 돋운다고 큰 소리만 낸다고 우리가 해낼 수 있는 소송이 아니거든요.
예. 아, 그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 준비 과정에서 지금 많은 역할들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열정 때문에도 저희 변호사들도 함께 팀워크를 맞춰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 또 거듭 한 말씀을 더 드리자면 지금 재검표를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럼 언제 할 거냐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지금 이 추세로 봐서는 저는 한 10월 하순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아, 10월 한, 예.
왜냐하면 재검표를 바로 하는 게 아니고요. 재검표하기 전에 지금 저희들이 내일 모레까지 성명 답변서를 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 대법원에서 일단 재판을 한번, 일단 변론 기일이라 해서 대법원 법정에서 한번 재판을 엽니다.
예.
그러니까 뭐 때문에 당신들은 이 선거가 무효라는 거냐 한번 주장해봐라. 또 이 재검표를 곧 그러면 요 다음에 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되겠느냐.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그 내용 가운데 이걸 꼭 다 해야 되겠느냐. 예를 들어 이러한 정리, 쟁점의 정리, 재검표 방법의 정리를 위한 재판을 한번 하고요.
정리.
그러면 그로부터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제 예상입니다. 일주일 정도 후에 그러면 표가 보존되어 있는 인천, 또 부산 남구 쪽은 또 부산 남구 이언주 의원 그 지역은 부산지방법원, 또 대전의 그 이영근 후보, 그건 대전지방법원.
이죠, 예. 네. 대전지방법원. 네. 네.
그렇게 이제 대법관님들하고 대법원의 그 인력들이 그날 버스로, 그러니까 지금 부산, 대전은 교통비 좀 더 들겠습니다. 인천보다.
그러네요.
아마 그런 정도입니다.
아.